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김정민 박사, 저기 몽고 박사라 그러죠. 어, 이번에 이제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우리가 이제 이분이 이제 보, 보편적으로 그 팬들이 애국자라고 하는데, 그 애국자하고 사주 좋고 나쁘고가 아무 관계는 없죠. 근데 <clears throat> 사주가 이제 뭐 좋아야 뭐 애국자가 되고 사주가 나빠야 애국자가 안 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애국자는 자기가 마음이 이제 국가관을 갖고 있을 때, 관을 있을 때 이제 그 애국자가 되는 거고, 실질적으로 어떤 나라를 사랑한다는 그 자체보다는 자기 일에, 일에 충실한 사람, 사람을 이제 우리가 애국자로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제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활하는 건 뭐예요? 의식주죠. 자, 이 의는 옷을 얘기해요. 식은 먹는 음식을 얘기하고, 주는 이제 주택을 얘기해요. 잠자는 이제 주거. 과연 이걸 누가 할 것이냐. 자, 옷을 만드는 사람은 노동자죠. 자, 음식을 우리가 식량을 하는 어떤 농부가 되고, 주택을 하면은 겨, 결국은 건축이에요. 그러니까 일명 노가다가 되죠. 자, 이 사람들이 과연 일을 하지 않으면은 아무리 장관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텐트라든가 뭐 움막에 살아야 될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면은 함으로 해서 뭐예요? 우리가 의식주를 개선한다. 그렇게 보는데, 꼭 이제 뭐 유튜브나 뭐 저기 야외에 뭐 진짜 아스팔트 나가지고 소리 지르는 그 사람을 애국자라고 하면 아닙니다. 각자가 이제 우리 국민 각자가 애국자가 되는 거니까 자기 일에 충실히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왜 여, 여와 이제 야가 있어야 되느냐 하는 그런 부분도 되겠죠. 정책이 이제 먹고 살기가 힘들면은 우리가 비판하는 거고, 또 먹고 살기가 좋으면은 이제 그 정치에 보편적으로 보면 정치에 관심이 없다 하는 사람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뭐예요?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정치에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가지는데 그 할 말 못할 말 대신해 주니까 그 사람을 애국자라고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애국자는 각자가 이제 애국자가 되는 겁니다. 우선 그 하기 전에 이제 이 사주를 한번 풀어 볼게요. 과연 이 사람도 진짜 양심적으로 뭔가 선동을 하는 건지 안 그러면은 남들한테 얘기하는지를 한번 보고 우리가 판단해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이 정화의 어떤 부분이 이제 정화는 우리가 썰, 썰이라고 그랬어요. 그 뭐냐, 말하는 직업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월지가 우리가 사주에는 월지가 제일 중요한데, 월지는 이제 부모한테 물려받은 어떤 인자예요. 부모의 어떤 유전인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 이제 해묘미라는 자체는 우리가 목이 되면은 정화의 목은 뭐예요? 인수가 되죠. 인수는 곧 공부가 되는데, 자, 해묘는 이제 쓴목이다 보니까 목생화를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공부가 안 되는 어떤 사주가 돼버려요. 이 자체가 전부 다 수목이 연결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몸이 약하다. 혈액순환이 안 된다. 또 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목생화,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우리가 인목이라든가 안 그러면은 어 미라든가 이 묘미라든가 이렇게 갖고 있었을 때는 이 목생화를 하니까 부모가 좋은 부모를 만나 가지고 부모의 덕이 있고 그거로 인해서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선목이 되다 보니까 목생화를 못하니까 공부에 취미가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제 이 사주는 절대적으로 화기가 와줘야 돼요. 화가 올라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자, 우리가 그 화는 나의 친구가 돼요. 계속 이렇게 보면 친구하고 의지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또 인수태왕은 결과적으로 마마보이가 되는데, 그 마마보이는 어떤 부분이냐면 부모 곁을 떠나가지고 부인한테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부인한테 의지한다. 그 부인한테 의지하는 건 좋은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인수태왕은 제 관이 뭘 한다. 그러니까 여자는, 부인은 목적이 돈인데 돈을 못 벌고 돈이 없다면은 끝내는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우리가 사십구 세 같으면 경술이 왔으면은 경술은 결과적으로 술은 이 상식운이 되면은 상식은 관을 상하게 했다 해가지고 올해부터 이제 법적인 문제가 발생해요. 또한 사유축의 묘가 이제 수옥살이다 보니까 뭐에 인수의 수옥살, 인수의 수옥살이라는 자체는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문서상 결과적으로 학위, 뭐 요즘 뭐 박사 그 뭐 가짜느냐 아니냐 하는 그 얘기와 같이 지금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 자체가 언제부터 이달 유때 되면은 묘유충이 오면은 이때 이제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거고, 실질적으로 어, 음력 팔월 달부터 구월 달, 그 다음에 시월 달까지 계속 이렇게 법적인 문제가 대두가 되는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사주로 보면은 박사라기보다는 박사학위가 가짜일 확률이 더 높다. 확률이 높다. 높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목생화를 못하니까 공부가 안 되는 사람인데 공부를 계속적으로 늦게까지 공부하는 어떤 인수태왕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